평소에 비나 뭐 홍수나 이런 거 어떻게 관리되는지 궁금했었는데 강수 레이더랑 뭐 댐 상황실 이런 거 설명해 주시면서 듣고 이런 식으로 관리가 되고 있구나라는 거 알고 신기했습니다.
가장 이제 인상 깊게 들었던 부분은 야생동물들은 자연에 자신의 생태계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답다는 말이 인상 깊었는데요. 저는 제가 제법 환경, 야생동물에 대해 잘안다고 생각했는데 착각이었더라고요. 관심을 가지고 더 지켜나가는 방법을 함께 찾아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화면에 크게 이제 미세먼지 농도나 초미세먼지 농도 같은 게 다 전국 단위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보여지고 있더라고요. 화면으로 보니까 조금 더 생생하게 와닿았던 것 같고, 이제 아까 설명해 주실 때 보니까 국가 차원 그리고 국제적인 차원에서 노력해야 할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.
환경 분야가 다양하잖아요. 오늘 여러분들 가실 대기 분야도 있고 물 분야도 있고 자연 생태 분야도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 환경부가 전체적으로 국가의 그 총괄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생활 속에서 실천하면서 학교에서 이런 활동도 하고 계시니까 좀 너무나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. 주위에 여러분들 동기분들한테도 많이 이렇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평소 환경에 관심이 많았는데 더 자세히 알게 되어서 뜻깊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친구들이 더 환경에 관심을 갖고 더 귀 기울여지면서 미래를 생각하면서 좀 더 우리 사회를 좀 깨끗하게 만들어 주라고 부탁을 하고 싶습니다.